아예 없더라고. 다 그냥 마음대로 없더라고.
어우.
소주 있으면 저기 맞춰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우와.
야, 10개 겨우 했는데 80, 20개가 바로 된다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20. 소감 한 말씀 해주십시오.
이것만 하면 성공이다.
네. 30개.
선수만 조금 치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분 10초 지났습니다. <laughs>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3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우와. 우와.